안녕하세요. 윤윤티비 조경기능사 실기편 기출, 첫 번째 기출 마운딩입니다. 자, 문제 보시면 첫 번째 기출 도로변 소공원 마운딩 나오는데요. 이 기출 문제 파악하는 방법은 이전에 평면도하고 단면도 할 때 설명을 드렸어서 바로 이 문제를 어떻게 봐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체크사항 먼저 보면은요. 우리나라의 중부지역을 왜 봐야 되냐면요. 여기 수목에서 남부지방 수종을 안 쓰고 중부지방 수종만 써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좀 걸러내실 수 있어야 되고요. 여기서는 이제 1대1 당연한 거지만 지급용지 1, 조경 계획도가 도면명, AA- 단면도가 1대 100으로 지급용지 2, 이게 답안지 2의 도면명과 스케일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 나, 다, 라, 여기 가, 나, 다, 라의 요거 조건을 볼 거예요. 가는요, 여기죠. 1m가 높대요. 그러면 이쪽이 뭐가 돼요? 플러스 1.0이 되고 얘가 0.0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정글짐 미끄럼틀 그네 시소 철봉 중 3종을 하래요. 그러면 요 세 개 중에서, 아이고, 여기서부터죠. 요 세 개 중에서 1종을 하시고 나머지 두 개를 하시면 3개가 돼요. 그렇게 하시는 게 제일 빨리 그릴 수 있는 루트라고 이전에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퍼걸러 3000에 3500이에요. 그다음 등벤치 2개. 근데 등벤치 사이즈 안 줬죠? 그리고 라 지역은 전체적으로 60cm가 높은 여기, 그러니까 다 지역은 라 지역보다 여기보다 60cm가 높은 녹색 공간, 그러니까 마운딩이 들어가서 등고선 한 개 20cm씩 높아진다. 20, 그러니까 0.2, 0.4, 0.6 이렇게 된다는 거죠. 여기 바깥에까지는 0인 거나 마찬가지고 0에서부터 이제 20까지 가는 거죠, 여기가. 그 다음에 다 지역에는 소나무를 군식하래요. 그 다음에 라 지역은 이동 공간으로 계획하고, 여기 라는 이동 공간으로 계획하고, 보행자의 정구역에 라 지역을 포함한 정구역에 보행에 방해가 되지 않는 휴지통 3개를 설치하래요. 자, 지금 여기까지 된 거에서, 여기 하나 더 봐야 되네요. 그리고 4개의 수목보호대를 녹음식재를 설치를 하래요. 여기 4개의 수목보호대 하나, 둘, 셋, 4개가 현황도에 있으면 이거는 다 그대로 그려주셔야 돼요. 지금 현황도에 있는 이 크기와 여기에 들어간 구성물은 그대로 다 그려주셔야 돼요. 요거를 따라 그리는 거를 뒤에 영상을 보시면 좀 더 이해가 되실 거라서 그걸 보실 거고요.
그 다음 수목은 10가지 선정해서 사용을 하래요. 설명을 먼저 다 드리고 그리는 영상을 뒤에다가 붙여드릴 거예요. 그러면 그거를 보시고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아, 근데 요 기출문제 같은 경우는 그리는 <laughs> 영상이 없어요. 그리는 영상이 제가 찍은 게 있고 안 찍은 게 있거든요. 이게 책을 쓸 때 좀 더 가감을 해가지고 기출문제를 하는 바람에 이전에 찍어놓은 거는 다 보여드리는데 이전에 찍어놓은 게 아닌 거는 그린 영상이 없어요. 근데 이 기출문제가 제가 기억하기로는 <laughs> 그리는 게 없어가지고 붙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직 편집을 안 해서 <laughs> 제가 거의 다 기억하고 있긴 한데, 아, 여기 지금 요것만 제가 더 크게 해서 한 번 더 보여드리는 거고, 그래서 제가 요거를 지금 여기 체크해드린 내용을 정리를 하면 이렇게 돼요. 여기에 지금 나오지 않았던 사이즈들 있죠. 얘네 사이즈, 그 다음에 여기 나온 등벤치 사이즈 안 나왔죠. 수목보호대는 사이즈는 안 나왔지만 여기가 한 칸이 1m니까 1000 곱하기 1000이라는 뜻이고요. 휴지통도 사이즈를 주지 않았어요. 이런 사이즈는 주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험을 볼 때 외우고 계셔야 돼요. 그 부분이 요 부분이 되겠죠. 그리고 요거에 맞춰서 그리는 크기를 제가 이렇게 드렸습니다. 그래서 가나 다라 그 다음에 전구역에 걸쳐가지고 어떤 부분을 파악해야 되는지 요거를 먼저 보시면요. 놀이공간에는 그네 정글짐 철봉으로 저는 할 거예요. 한 개씩. 그다음 포장은 고무매트 포장. 포장에 대한 내용도요. 여기 보시면 보행 및 포장 지역은 소형고압 블록으로 표현하고 계단은 경사를 고려해 적당한 수종을 하세요 말고는 지금 특별하게 어떤 포장에 대한 내용을 준 게 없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준 거, 라 지역에 대한 소형고압 블록 포장을 제외한 나머지는 알아서 하셔야 되는 거예요. 놀이공간 같은 경우는 고무 매트 포장, 고무 칩 포장, 혹은 모래 포장 이런 게 들어갈 수 있고요. 휴게 공간은 화강석 판석 포장, 그 다음에 만약에 휴게 공간 여기 나 지역에 여기 선이 없다고 하면 라하고 같은 포장도 같은 포장이라는 거예요. 같은 포장도 되는 게 아니라 같은 포장이라는 거죠. 근데 지금 여기 이렇게 선이 존재하죠. 그렇다는 거는 얘네 둘은 절대 다른 포장이라는 거예요. 선이 존재한다는 거는 단차가 나거나 아니면 포장이 다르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선이 있으면 단차가 나는지 확인해 보시고 단차가 안 나면 얘하고 얘는 포장이 다른 거다. 그래서 얘는 화강석 판석 포장이고 얘는 소형 고압블록 포장으로 하라고 했으니까 이걸 해야 되고요. 레벨이라는 거는 높이죠. 여기가 플러스 플러스, 그냥 플러스 1.0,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0.0이 되겠습니다. 나머지 그 다음에 여기 등고선 0.2, 0.4, 0.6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 들어가는 거 사이즈 맞춰서 이제 이거를 다 따셔서 그렸으면 그리시면 되는데, 그 평면도 그리기 영상에서 제가 어쨌든 도면을 하나 다 그리는 걸 보여드리기 때문에 그걸 보셨다면 요거를 어떻게 그리셔야 되는지는 감이 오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빗금친 지역이 식재 지역이니까 뭐 식재 지역 맞춰서 하시면 되고, 요 빗금은 안 따라 하셔도 돼요. 한번 이걸 딸 때요. 바둑판 모양을 그리기는 하지만 빗금은 따라서 안 하셔도 되는데 빗금까지 그리시는 분들 있거든요. 빗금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나무를 보시면 제가 10가지 수종을 요 앞에서 정해가지고 왔어요. 소나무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세 가지 중에서 한 가지만 하시면 되고, 저는 항상 가장 큰 걸로 하고요. 아니면 두 번째, 거의 가장 큰 거 대부분 해요. 스트로브 잣나무도 마찬가지로 여기 두 개 중에서 하나만 하시면 되는데 전 그 중에서 큰 거를 위주로 하고요. 여기 보시면 버즘나무부터 이렇게 6가지 수종이 있잖아요. 둘, 둘, 넷, 여섯, 그리고 이게 두 개가 있죠. 얘네들을 선택을 하실 때 대부분 지금 제가 선택한 거를 외우고 계시면 큰 문제는 없어요. 나무 수종만 확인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간혹 그 남부지방 수종이 나올 때가 있어요. 지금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중부지방 수종으로 돼 있어서 크게 문제가 없는데 남부지방 수종이 많이 섞여서 나오는 경우가 있어서 그럴 경우에는 꼭 그 수종을 잘 피해서 하셔야 되고요. 우리가 흔히 서울 사시는 분들은 서울에서 보는 거를 쓰시면 되고, 내가 만약에 제주에 산다 그럼 내가 거기서 흔히 본 거는 안 될 수도 있다는 걸 꼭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템플릿인데요. 템플릿은 이거는 요거 수간 폭이 있는 경우에는 수간폭 크기 그대로 가고요. 수간폭이 없는 경우에는 수고 곱하기 0.6 해주시면 된다. 근데 요거 30이니까 30, 3, 6, 3, 18면 21 하면 쫑쫑 하면 21 나오죠? 그죠? 동그라미 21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6, 3, 18 그죠? 또 곱하면 이렇게. 만약에 내가 동그라미 15가 없다, 내 자판에, 그러면 동그라미 14나 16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실 때. 그리고 요거 관목은 관목 수량 구하는 거 설명을 드렸었죠. 앞에 식재 구하기에서. 그래서 수량을 요 수간폭으로 해서 외우시면 되는데 0.3일 경우 10주, 0.4일 경우 5주로 한다. 사실 요거보다 좀 더 책정해서 하셔도 되는데 저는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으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한 거고요. 이게 시험의 당락에 전혀 영향이 없어요. 이걸 좀 더 하냐 덜 하냐에 따라서. 근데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coughs> 말을 많이 했더니 기침이 나오네. 자, 여기 그래서 그림을 그리신 거를 보면 이렇게 답안이 나오고요. 맨 처음에 뭐부터 그려야 돼요? 맨 처음에 요 도각 먼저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걸 작성을 하시죠. 뭘 빼고? 수량을 빼고. 수량은 맨 마지막에 적어주시는 거예요. 얘 수량은 그래도 정해져 있으니까 적으셔도 상관이 없는데 요 수량은 그려보셔야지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꼭 다 그림을 그린 후에 적는다. 그렇게 하다 보니 수량을 까먹고 안 적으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반드시 수량을 잘 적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단면선을 그리죠. 이거 다 그림을 그려주고 나서요. <clears throat> 요 사이즈 맞춰서 다 그리시면 되고, 요거는 그리는 게 어렵지가 않죠. 따라서 그리고 여기 요 표시 잘 해주시고, 요거 점표고 표시도 요렇게 해서 해주셔야 돼요. 요거 표시 잘 해주시고, 맨 처음에 요거 하고 요거 한 다음에 이 현황도 따주시고, 그 다음에 시설물 그리시고, 그 다음에 식재 그리시고, 그 다음에 요런 표시들은 <coughs> 조금 선택입니다. 시설물 하실 때 하셔도 되고요. 식재까지 다 해서 인출선 빼시고 하셔도 되고요. 인출선 위치에 따라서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너무도 슬프게 여기 지금 문제집에서 그 출입구 표시가 하나가 빠졌어요. 얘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 슬프네요. 다음번에 개정판을 낼 때 꼭 수정해서 넣어야죠. 이렇게 ENT 표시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 빠졌어요, 여러분. 그래서 요게 꼭 들어가야 된다는 거. 여기 있잖아요, 진입구. 여기 없죠. 꼭 있어야 돼요. 요거는 제가 틀린 거 표기해서 올리던지 해야겠네요. 그래서 그렇고, 자, 단면도로 넘어가서요. 단면도는요, 지금 얘가 사선이잖아요, 사선. 사선이니까 요걸 사선으로 접어요. 사선으로 접어서 지금 제가 보이는 것처럼, 제가 지금 너무 컴퓨터상에서 완전 똑바로 놓지를 못했는데, 얘가 PPT에서 잘 안 되더라고요, <laughs> 조정이. 포토샵을 하면 되긴 할 텐데, 제가 이거를 포토샵으로 만드는 거가 너무 이 선 따고 하는 게 싫어가지고, PPT로만 하다 보니 조금 기울었어요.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해서 놓는데 무조건 왼쪽이 A여야 되고 오른쪽이 AA-여야 되고 화살표는 이 방향. 만약에 아랫방향으로 나온다고 하면 아랫방향으로 놓아도 되는데 무조건 이쪽이 A여야만 하기 때문에 걔가 아랫방향이 되는 경우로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면요. 여기 지금 여기 딱 걸리잖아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걸리죠. 그래서 여기에는 이동 공간이에요.
그래서 그리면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요. 사람을 그렸죠. 그래서 제가. 그리고 여기 요만큼이 식재 공간. 여기 요렇게가 지금 여기 올라오는 구간이 되고요. 쭉 올라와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놀이 공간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식재죠. 근데 지금 요만큼 걸리는 거에 놀이시설 걸리는 게 없기 때문에 여기도 비어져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는 요렇게 플랜트 박스가 들어갈 거고 여기에는 경계석이 들어가서 확실하게 여기 나뉘게 되거든요. 요렇게 경계석하고 플랜트 박스. 그래서 이렇게 나누신 다음에 여기에 맞춰가지고 시설물하고 식재를 그려주시는데 그려주실 때 가장 유의해야 될 점은 뭐? 식재 같은 경우는 수고, 시설물 같은 경우는 높이. 여기를 지금 1m 간격으로 하겠죠? 1m 간격으로 한 다음에 그 1m 간격에 한 거에 맞춰서 보통은 그 5m까지 하시면은 넉넉해야 1m 정도 올라가니까. 근데 이제 다 이렇게 다단으로 내려오는 도면이 뒤쪽에 가면 하나 있어요. 걔 같은 경우는 더 그려야겠죠. 그리고 나서 여기 A, A 다시 해주시고 여기 꼭 미터 표시, 여기 미터 단위로, 보통은 우리는 밀리미터 단위로 하는데 얘네 다 밀리미터 단위예요. 밀리미터 단위로 하는데 얘네 미터 단위로 하기 때문에 가로치고 미터 써주시는 게 맞고요. 나눠지는 윗부분에 공간명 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 식재 같은 경우는 이렇게 1.3선으로 빼서 식재명 적어주시면 되고요. 시설물 같은 경우도 있으면 시설물명을 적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공간을 구획하느라고 있는 경계석이나 이런 경계 구조물 같은 경우는 특별히 인출선을 빼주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요것도 다 외우셔야 돼요. 공간마다. 제가 단면도 설명드릴 때 요거를 다 외우세요라는 말을 안 한 것 같은데 요즘에 기억력이 왔다 갔다 해가지고 <laughs> 어쨌든 제가 나이를 점점 먹어서 기억력이 정말 감퇴하고 있어가지고 말을 안 한 것 같아요. 요거를 다 외우셔야 돼요. 소형고압 블록 포장이면 T60, T40, T100 해가지고 외우셔야 되고, 이거는 설명을 드렸었는데 요거 하실 때 요거가 100분의 1로 맞춰서 완전히 하시면 너무 작아서 보이지 않는다. 그래서 곱하기 3에서 곱하기 5 정도 크기를 하셔가지고 얘를 그리고 인출선을 빼주시면 된다. 인출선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점을 찍어주시면 되고, 빼서 나온 다음에 요게 여기에 요게 여기에 순서대로 써주시면 돼요.
얘가 여기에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인출선 빼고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로 얘 그려주시면 되죠. 지금 요거의 역할을 얘가 하는 거예요. 간혹 여기에다가 요거 또 그리시는 분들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 요게 들어가려면 이 도면 안에 두 개 이상의 도면이 존재해야 돼요. 지금 이거 하나잖아요, 평면도. 그죠? 그럴 경우에는 요걸로 해서 나눠주는데 그게 아닌 경우에는 여기 옆에 없을 경우에 얘를 표기를 해서 대신 해주는 거예요. 정보를 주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도면이고 얘가 첫 번째 도면이니까 얘가 작업명을 가지고 있죠. 공사명. 얘는 두 번째 도면이고 조경 도면이고 이 도면 안에 첫 번째 도면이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도면이 하나니까 여기 1만 쓰는 거고 스케일, 그 다음에 요거 도면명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진짜로 신경 써주실 거는 여기서는 수고하고 이제 요 밑에 요거 써주시는 거가 좀 신경 써서 그리고 써야 될 부분이고 소나무하고, 그러니까 소나무나 스트로브 잣나무 같은 뾰족뾰족한 나무하고 <clears throat> 동글동글한 나무하고 생긴 것만 잘 구분해서 해주시면 돼요. 나머지는 감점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표기 꼭 해줘야겠죠. 여기에 요 표기를 하셨으면 단면에도 꼭 요 표기가 들어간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높이차 표시고 단면에서는 이렇게 길게 내려와서 표기를 해주시게 됩니다. 요렇게요. 요거는 크기가 동그라미 5, 여기도 5가 되겠죠? 6 해주셔도 되고 4 해주셔도 되기는 해요. 크게 뭐 그 차이는 없는데 또 저는 동그라미 5 많이 선호합니다. 그래서 단면도까지 이렇게 그려주시면 완성이 되고 애석하게도 요 기출문제는 그리는 영상이 없다. 그래서 <laughs> 요거 말고요. 기출문제 3번부터 있나 그래요. 있는 거는 제가 다 붙여서 넣어드릴 거니까 없는 거는 설명 듣고 하시면 될 것 같고 없는 거는 사실은 그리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은 축에 속하는, 이게 첫 번째 기출이잖아요. 어렵지 않은 축에 속하는 거고 이전에 평면도 그리기에서 그리는 걸 보여드렸기 때문에 참조하셔서 그려보시면 이것도 충분히 그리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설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